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백세톡톡입니다. 혹시 삼 차 민생지원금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대부분은 일 차, 이 차 지원금까지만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지자체가 자체 예산을 들여 주민 한 사람당 적게는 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 현금이나 지역화폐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이미 일부 지역은 추석 전에 지급을 마쳤고 다른 지역은 조례안을 통과시켜 지급을 앞두고 있습니다. 공식 홍보가 거의 없어 아는 분만 챙기고 모르면 그냥 지나가 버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 숨은 삼 차 민생지원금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일 차 민생지원금은 모든 국민이 기본적으로 받았지만 사실은 계층과 지역에 따라 더 많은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농어촌 특례지역 주민은 십오만 원보다 더 큰 금액을 받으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런 세부 조건을 잘 모르셔서 나는 그냥 십오만 원만 받는 줄 알았다 하고 지나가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지원 자체를 못 받은 것은 아니지만 조건을 따져보지 않아 추가 혜택을 놓치신 경우가 있었던 것이죠. 이번 삼 차 민생지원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건을 맞추면 더 받을 수 있지만 공식적으로 크게 알려지지 않다 보니 아는 분만 챙기고 모르는 분은 그냥 놓치기 쉬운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추가 지원이 가능할까요? 정부 지원과는 별도로 지방자치단체가 자체 예산을 편성해 주민 한 분 한 분께 최소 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만 원까지 현금성 지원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최근 사례를 보면 충북 제천시가 시민 모두에게 십만 원을 지급하기 위해 조례안을 제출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지역에서 조례를 통과시키거나 예산을 확보해 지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금액과 지급 방식은 다르지만 정부 지원금에 더해 추가 지급이 가능하다는 점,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보다 앞서 충북 음성군과 증평군은 각각 십만 원씩을 지역화폐로 지급했습니다. 전북 고창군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군민 모두에게 일 인당 이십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전남 지역은 더 규모가 큽니다. 올해 일월부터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현금성 지원이 이어지고 있으며 보성군, 고흥군, 해남군은 이미 지급을 마쳤습니다. 특히 영광군은 추석 전에 무려 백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도 예외가 아닙니다. 파주시와 광명시는 주민에게 십만 원씩 지급했고 강원도 정선군은 일 인당 삼십만 원의 민생회복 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마다 금액과 시기는 다르지만 대부분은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지역화폐로 지급되고 사용기한을 두어 반드시 지역에서 소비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충북 음성군의 경우 총 팔십삼억 원 규모의 지원금이 풀린 뒤 추가로 육억 원 규모의 지역화폐 결제가 이루어졌습니다. 주로 음식점이나 소매점에서 사용되어 지역 상권을 살리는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모든 지자체의 지원금을 다 확인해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원은 각 시군별 조례와 예산 상황에 따라 금액과 시기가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꼭 본인이 거주하시는 지역에서 지금 이런 지원금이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카드사들이 진행하는 민생지원금 이벤트입니다. 현재 일 차 소비 쿠폰을 카드로 받으신 분들 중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금액을 모두 사용한 분들이 대상입니다. 별도의 신청 절차는 없습니다. 잔액을 남기지 않고 전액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당첨자는 총 삼십일만 명입니다. 그 가운데 일만 명은 오만 원, 십만 명은 일만 원, 이십만 명은 오천 원의 추가 쿠폰을 받게 됩니다. 이 행사는 카드사들이 공동으로 예산 이십오억 원을 들여서 마련한 캠페인입니다. 즉, 정부가 아닌 카드사 자체 예산으로 진행하는 추가 혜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 지급되는 추가 쿠폰은 기존 소비 쿠폰과 사용처가 같습니다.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 소상공인 매장, 그리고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대형마트, 백화점, 프랜차이즈 직영점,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정부가 카드사들에게 과도한 마케팅 경쟁을 자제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공식 홍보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 분만 챙기고 모르는 분들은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조용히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지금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소비 지원은 단순히 일 차, 이 차 민생지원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자체에서 주는 현금성 지원에 카드사에서 추가 지급하는 소비 쿠폰까지 합치면 사실상 삼 차 민생지원금 체계가 이미 마련된 셈입니다. 따라서 타이밍을 잘 맞추면 적게는 오만 원, 많게는 백만 원까지도 추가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지원금과 카드사 이벤트를 반드시 꼼꼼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백세톡톡은 앞으로도 이렇게 중요한 정책을 알기 쉽게 풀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평안하세요.